국회는 현재 임기 중인 대통령을 탄핵 심판대까지 세워서야만 했을까요? 우선 쟁점은 세 가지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야당과 심한 갈등을 겪다가 갑자기 비상계엄을 선포했는데, 첫 번째는 이 계엄 선포가 정말 필요한 상황이었는지, 두 번째는 계엄을 선포하는 과정에서 법적 절차를 지켰는지, 세 번째는 대통령의 행위가 국회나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는지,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쟁점을 가지고 재판이 진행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최종 판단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우선 계엄을 선포할 정도로 나라가 위험한 상황이 아니었다. 두 번째, 야당의 탄핵소추나 국회에서 예산을 깎는 행위는 심각한 위기가 아니라 정치적 갈등 수준이었다. 세 번째, 계엄의 이유라고 주장했던 부정선거 의혹도 심각한 위기로 인정되지 않았다. 네 번째, 계엄을 선포하는 절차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다섯 번째, 국무총리와 국무위원들의 충분한 논의 없이 대통령 혼자 결정했다. 여섯 번째, 대통령이 군인과 경찰을 투입하여 국회를 막고 정치적 반대파를 압박했다. 일곱 번째, 군과 경찰이 국회 진입을 막고 의원들을 끌어내는 등 헌법이 보장한 국회의 권한을 방해했다. 여덟 번째, 야당 대표, 국회의장 등 중요한 사람들의 위치를 조사하며 압박했다. 아홉 번째, 대통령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군대를 보내 영장 없이 압수수색을 했다. 이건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일이었다는 거였죠. 지지자들을 동원하고 판사 등 법관들의 위치까지 조사해 사법부를 압박한 것이 오히려 역효과를 본 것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아무리 국회와 갈등이 있었더라도 군대를 이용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헌법을 크게 위반한다는 것이었죠. 따라서 헌법 질서를 보호하기 위해 대통령을 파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헌법재판소가 판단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이 탄핵된 이후 대한민국 경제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과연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경제 위기가 현실이 될까요? 아니면 탄핵과 새로운 정권 탄생을 계기로 대한민국 경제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먼저 대통령 탄핵 결정 직후 외환시장은 문자 그대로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이 숫자는 외환시장이 얼마나 예민하게 움직였는지 보여주는 상징적 지표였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금융당국은 즉각적인 시장 안정 조치를 예고하며 더 큰 위기로 번지는 걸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제금융기관 캐피털 이코노믹스는 올해 말까지 환율이 1,500원을 돌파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었습니다. 물론 대통령 탄핵으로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된 만큼 최악의 시나리오는 막았다고 말하는 금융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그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환율이 1,400원대 초중반에서 안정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탄핵 발표 직후 코스피는 말 그대로 상식을 파괴하는 급등락을 보여줬습니다. 한때 2506까지 급등했지만 곧바로 다시 2443선으로 추락했습니다. 왜 이렇게 극단적인 움직임을 보였을까요? 바로 악재 해소와 동시에 불확실한 미래라는 두 가지 심리가 충돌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주식시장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정치적 악재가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 증시에 대해 더 이상 불안한 시장이 아니라 다시 한번 투자할 가치가 있는 시장으로 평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당시에도 주식시장은 빠르게 회복했고 외국인 투자는 증가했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회복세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부동산 시장입니다.
최근 수십 년간 부동산 불패 신화를 보여줬던 부동산 시장은 금리 인상과 경제 위기로 이미 위축되어 가고 있던 분위기였습니다. 대통령 탄핵 결정으로 정책 불확실성이 커지자 많은 전문가들은 부동산 시장에 단기적으로는 침체가 올 수 있다라고 경고했었죠. 문제는 지금이 이미 침체가 온 상황인지 아니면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될 것인지 의견이 나뉜다는 겁니다. 다주택자들은 새로운 정권의 규제를 두려워하며 매물을 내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실수요자들은 집값이 더 떨어질 것으로 기대하며 구매를 미룰 겁니다. 이렇게 되면 단기적으로 거래 절벽과 집값 하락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부동산 시장이 다시 안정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정부의 규제 정책이 강화되면 시장은 투기 목적에서 실수요 중심으로 건강하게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경제의 혈관인 금리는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대통령 탄핵이 금리에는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적 위기 상황에서는 위험 프리미엄 때문에 금리가 급등합니다. 하지만 탄핵으로 불확실성이 해소되자 국채금리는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금리를 당장 인하하지는 않겠지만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금리 인하로 경기 부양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앞으로는 지금보다 더 낮은 금리 환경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국제적인 시각에서 우리나라 경제는 어떨까요? 미국과 중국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의 시선이 중요합니다. 백악관은 공식 성명을 통해 한국이 민주주의 원칙을 지켰다고 평가하며 미국과의 동맹 관계에 변함이 없을 것이라고 확언했습니다. 반면 중국은 공식적인 입장을 자제하면서도 앞으로 한국과 관계 개선을 위한 긍정적인 제스처를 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심리입니다. 탄핵 결정 이후 외국인들은 한국은 투자하기에 안전한 나라라는 신호를 받았습니다. 일부 글로벌 투자자들은 벌써부터 한국 시장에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위기 때마다 결국 회복하는 나라 라는 믿음이 국제적으로 다시금 확인된 겁니다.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하면 대통령 탄핵이라는 초유의 정치적 위기 속에서도 대한민국 경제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혼란은 단기적이며 결국 다시 정상 궤도로 복귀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 역사가 이를 증명하고 있죠. 여당과 야당의 갈등이 깊어지고 대통령이 위법적인 계엄을 선포하고 정치권은 대통령을 탄핵시키면서 많은 혼란이 가중되었지만 이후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는 결코 어둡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위기를 계기로 경제 체질 개선과 성장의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다음 새로운 정권이 이걸 해낼 수 있을지는 국민들이 모두 매의 눈으로 지켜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